2020년부터예요. 여기, 아, 이거 좀 밑에다 쓸까? 여기가 2020년 초야. 그 다음에 여기가 2021 초, 2022 초. 그게 맞아? 그 다음에 2031 초. 여기가 2031 말. 여기가 2020 말. 여기가 2021 초. 이렇게 돼 있어. 근데 매년 10만원씩 10만원씩 연이율 5%로 1년마다 복리로 적립을 한대. 그랬을 때, 2031년 말에 원리 합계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 자, 매년 초에 적립을 한다는 얘기는 여기서부터, 여기에 10만원을 집어넣는다는 얘기했지, 그지? 여기서부터. 그럼 여기까지, 1호이 대답해봐. 여기까지 <laughs> 원금과 이자가 얼마 된다는 얘기야.
아, 원래
10만에 바로 대답할 수 있나요?
아니.
여기 그러면 여기 2021 초에 원금과 이자가 얼마 돼? 한 단위 지나면 10만에 10만에다가 이자가 5%잖아, 그지? 5%면 얼마야? 0.05야. 퍼센티지니까
그래요, 100분의
0.05야. 그래서 이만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걸 10으로 묶으면 1.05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요때가 되면 이게 10의 1.05의 제곱이 된다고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었지, 그지? 복리로 갈 때. 왜냐면 이게 원금이니까 또 10의 1.05에 또 0.05 이렇게 되니까 10의 1.05로 묶으면 1.05가 또 생기니까 10의 1.05의 제곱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이론 설명할 때. 그럼 얘가 10의 1.05의 기간이 몇 년이야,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12개, 12개. 여기서 이것도 쳐야 되고 이것도 쳐야 되니까 그 안에 10개 하고 12개. 왜냐면 21부터 2030까지가 10개 아니야. 근데 얘도 있고 얘도 있으니까 12개 아니야. 그래서 선생님 여기다 10만이라고 이렇게 쓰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요때 부은 10만 원의 원금과 이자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 20 여기에다 10만을 집어넣으면 또 다음 해에 여기다 10만을 집어넣으면 여기에 10만에 1.05에 11승이 될 거 아니야. 여기에 원금과 이자는 여기 한 번 없으니까, 그지?
김민서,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럼 10만을 여기서만 붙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붙고 계속 붙는단 말이야. 맨 끝에, 맨 끝에 붙는 게 여기에 붙겠지. 그지? 10만을, 그지? 매년 초에 붙는 걸로 했으니까, 그지? 그럼 여기에 원금과 이자는 얼마가 돼? 10만에 여기는 1.05 1승 요거 하나가 있겠지, 이자가, 그지? 그럼 여기에 원금과 이자는 이걸 다 더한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여기는 초항이 이게 되는 거야, 그지? 여기까지 더하는 거니까 이게 초항이잖아, 이게 초항. 여기까지 쭉 더하는 게 원금과 이자야. 내가 매달 부은 원리 합계의 합이란 말이야, 이거, 그지? 그러면 여기에 SN은 여기에 공비가 1.05지, 그지? 맞잖아. 1.05. 이게 이자니까 이게 여기 1승, 2승. 그래서 1.05 마이너스 1분의 선생님 여기다 쓰면 R 마이너스 1분의 A의 R의 N승 마이너스 1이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여기 공비가 1.05니까 1.05 빼기 1분의 여기 초항이 이거란 말이야. 10만에 1.05 이게 초항이고 1.05에 12승 마이너스 1 얘가 여기에 원리 합계란 말이야. 이게 초항이고 12개고 이게 이건 항의 개수라 그랬어. R-1에 A의 R의 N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거는 기수불, 즉 초에 불입할 때라고 했어. 이게 알았지? 기수불, 이걸 초란 말이야. 이거 초. 그럼 말일 때는 어떻게 된다라고 했어? 여기서 바로 쓸 수 있지. 그때는 1.05 마이너스 1일 때 그때는 여기서부터가 아니라 여기서부터고 맨 끝에 여기 A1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건 10만에 1.05에 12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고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했단 말이야. 이거는 이해해요? 왜냐면 이건 여기서부터 말에 놓는 거니까 여기다 한 번 놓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말불일 때는 여기가 초항이 되고 이게 초항이, 이게 맨 끝항이 되고 초항이 A가 돼버린단 말이야. 10만이. 그래서 초항이 이게 돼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제 이걸 계산을 하라 이런 얘기지. 1.05에 12승에 1.8로 계산하라라고 했어. 그럼 계산하면 돼요. 뭐 이거는 0.05지. 0.05 분의 이게 10 곱하기 1.05니까 10.5가 되겠지. 그 다음에 곱하기 이게 얼마라 그랬지? 이게? 아주 넋을 놓고 있어요. 이놈이 이제. 1.8이니까 1.8에서 1 빼면 0.8 이거지, 그지? 이게 1.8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이게 10.5가 되고 이게 그 다음에 얘는 얼마가 되냐면 이것도 0.05분의 10만 곱하기 이게 1.8에서 1 빼니까 0.5 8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거 계산하면 이거 하나, 하나, 두 개 가고 이거 하나 가고 여기다 0 붙여주면 되겠지, 그지? 5분의 이게 100이 되고 이게 8이 될 거야, 그지? 이게 5분의 100이 되고 8이 될 거 아니야? 하나, 둘, 하나, 여기다 하나 치면 이렇게. 그럼 여기서 20이니까 얼마야? 160만 원이 될 거다, 이런 얘기야. 단위가 10,000원이니까 선생님 10만이라고 다 안 쓰고 그냥 10,000원이라고 쓴 거니까 160만 원이 되겠다, 이런 얘기야. 그 다음에 이거는 계산을 하면 여기서도 하나, 두 개 가고 여기서도 하나, 하나 가면 얘는 5분의 105 곱하기 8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이거 나누면 21 곱하기 8이니까 8인 8, 8이 16이니까 168만 원인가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그냥 요런 식의 계산을 하는 게 이 원리 합계 부분이고, 초로 계산할 때는 초항이 이렇게 되고 말로 계산할 때는 초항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그 차이만 있었지 똑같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되는 거였었고 말에 놓으면 여기가 맨 끝에가 되고 여기가 놓은 게 초항이 되니까 그런 차이가 있어서 이렇게 계산이 된다라고 하는 얘기야.